송추가마골 주인 김오겸입니다. 연탄불에다 이렇게 돼지갈비 굽는 주점을 단골로 다녔던 기억이 살아나서 갈비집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.
업무 다닐 때 근처에 오게 되는데 꼭 항상 오게 됩니다.
참 맛있고요. 그리고 제가 좀 이게 음식을 많이 먹는 편이다 보니까요. 양도 참 많고요. 근데 음식이 참 깔끔하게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또 일하시는 분들이 워낙 친절하게 되게 잘해주시니까 뭐 먹고 갈 때도 기분도 좋고 그러다 보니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.
종업원 한 명에서 지금 한 600여 명 종업원이 되는 기업으로 성장하게 된 동기는 그런 처음과 끝이 같았다. 처음과 끝이 같았기 때문에 오늘이 있는 것이지, 처음에는 잘해주다가 손님이 생겼다고 그거를 좀 이익을 더 남기겠다는 생각, 이런 생각을 가졌다면 오늘이 있지 않았겠죠.